미스터트롯3 역대 최고점을 기록한 쥬쥬핑. 이들이 왜 이렇게 큰 감동을 주었는지 아시나요? 지금부터 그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천록담, 유지우, 임찬, 강훈으로 구성된 쥬쥬핑, 결코 잊을 수 없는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최연소 참가자 유지우는 아카펠라 수준의 반주에서도 흔들림 없는 음정으로 마야의 나를 외치다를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마스터들의 감탄과 관객들의 눈물은 멈출 줄 몰랐죠. 메들리 팀 미션에서 1575점을 기록하며 강한 인상을 남긴 이들은 대장전에서 또 한 번의 전설을 썼습니다. 천록담이 선곡한 혜은이의 제3한강교 무대는 1600점, 만점 중 1591점이라는 경이로운 점수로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감동은 점수가 아니라 그들이 보여준 진심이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믿음, 끝없는 연습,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열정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쥬쥬핑 전원은 준결승에 진출하며 기적 같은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쥬쥬핑의 감동적인 여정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감동 스토리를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